안녕하세요. 장여사의 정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무궁화길이 있어요. 무궁화가 쫙 피어있는 무궁화길이 있으니 자, 소개하겠습니다. 요 무궁화 보세요. 얼마나 색깔이 이쁜지 몰라요. 무궁화 꽃이 종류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 이 아들 보세요. 쭉 가면서 무궁화 꽃길이에요. 와우, 이 나무는 얼마나 큰지, 꽃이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와, 너무 예쁘죠? 이 무궁화 꽃이 장여사의 마음을 아주 훔쳐갑니다. 너무 예뻐요. 또 이 무궁화꽃 뒤로는 넓은 들판이 보입니다. 벼가 무럭무럭 커가고 있어요. 자, 여기가 어디냐면요. 성삼문 선생 유허지도 있고, 성삼문 선생 유허비도 있고, 최영장군 사당가 이렇게 가까운 데가 있어요. 여기 충남 홍성인데요. 장여사가 살고 있는 지역입니다. 꽃들이, 무궁화 꽃이, 그래서 이쪽을 그 무궁화 꽃길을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다 똑같은 무궁화 꽃 같지만 다 달라요. 자, 이 나무에서 피는 이 무궁화 꽃과 또 이 나무에 있는 무궁화 꽃은 또 다르죠? 어쩌면 이렇게 이쁠까요? 그리고 이 무궁화가 우리나라 꽃이라 그런지 더 정감이 가고 애틋합니다. 이렇게 쭉 가면서 무궁화길이 거의 한 3km 정도는 무궁화 꽃길이 돼 있어요. 하얀 이파리에 붉은 이렇게 꽃수술도 예쁘고요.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시원할 때 한번 이런 유원지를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볼수록 매력 있는 아이들입니다. 장여사는 이 무궁화로도 아파를 하고 있어요. 말려갖고 예쁘게 작품을 만들고 있답니다. 이렇게 아주 진분홍 무궁화꽃. 아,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자, 오늘도 시원하게, 오전에는 비가 조금 왔는데요. 이렇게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있어요. 아우, 너무 예쁘다. 장여사는 이렇게 이 무궁화 꽃길에서 예쁜 무궁화를 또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아, 너무 예쁘고 아주 싱그러워요. 자, 차 지나가는 소리도 나고, 아유, 예쁩니다. 자, 장여사와 함께 무궁화꽃 구경 어떠셨나요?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